음.
아, 요거는 또 혜란님만 이렇게 더 착용을 해주셨군요. 마지막 착장, 어, 요거 저희 준비된 수량이 어, 몇 장씩밖에 없어서 빠른 배송 받으시려면 지금부터는 좀 속도 내셔서 주문하고 계시면 되고요.
네. <gasps> 네.
other 컬러 제가 크림 컬러 착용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 착장으로 보여드리는 제이 이칠이육 번 벨트 세트 코트 보여드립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무드가 굉장히 세련되고 오피스룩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 지금 메리키님께서 혜란이 역시 귀가 크니까 어, 시원합니다. 보시기에 시원시원하시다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이게 롱 코트, 여름날에 서머 시즌에 자켓이 롱 코트로 나온다? 요 느낌을 제가 여름에도 버릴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조금 럭셔리한 느낌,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어, 코트라고 보여드리는데 굉장히 세련되고 맞아요. 럭셔리하고 그런 키워드들이 계속 생각이 나죠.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착장이고요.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제가 입고 있는 블랙 컬러는, 어, 정말 수량이 소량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주문 들어오셔야, 어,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 안내드립니다. 눈이 희번떡 떠오르는 이렇게 띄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black and white, 제가 앞선 착장에서도 그런 black and white의 코디 매치를 보여드리는데 그렇게 럭셔리할 수가 없어요. 네, 요렇게 보여드리고 그냥 가방 안에 딱 들고 화이트 팬츠에 오늘, 어, 같이 코디한 팬츠도 동일한 제품으로 계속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게 제가 입고 있는 컬러가 블랙 컬러, 그리고 은하님이 지금 크림 컬러 착용했다라고 하셔서요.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이렇게 또 크림 컬러 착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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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블랙 컬러도 그렇고 이 크림 컬러도 그렇고 보시는 순간 아, 정말 잘 만들었다, 웰메이드 코트구나 라는 느낌이 드실 만한 코트고, 어, 다행히도 이게 코트지만 계절감이 막 가을 겨울의 코트는 아니고 딱 봄 여름의 꽃샘 추위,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 추위, 그리고 저녁에 살살 쌀쌀할 때 딱 들고 갔다가 출근 이렇게 하셨다가 퇴근할 때는 이렇게 딱 입고 찬바람 속에서 퇴근하시는 용도로 딱 봄, 여름 직전에 초여름까지 딱 입으실 수 있는 되게 부드러운 원단의 자켓이면서 어, 이거는 입는 나도 느끼지만 나를 바라보고 있는 내 아, 맞은편에 앉아있는 사람도 느낄 만하고 진짜 웰메이드 코트다라는 생각이 드실 만한 벨트 세트 제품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아. 네. 음? 네. 음. <gasps> 네.
오늘 이십칠만 원대로 보여드리고 스몰 미디움 있는데 요거 슬림 핏이라서 반 걸치시면 올라가시라고 사이즈 제안 드려보면서 저희들 모두 스몰 입었습니다.
음? 음?
저는 백육십구 센티미터, 혜라님은 백칠십사 센티미터로 안내해드리고요.
네. 네. 음.
봉이님 요거 사이즈 좀 핏해요. 그래서 그 핏하다라는 게 사실 요거는
네.
음?
여밈이 따로 있지는 않거든요. 단추는 없어요. 그냥 벨트로만 여미시는 거라 솔직히 뭐 가슴이나 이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깨 핏이, 어깨가 저희가 항상 와이드하고 오버핏을 좀 보여드렸다 보니까 얘는 딱 떨어지는 거 저 오랜만에 입어가지고 어머 이거 저한테 작은 거 아니에요?
음.
이랬는데 아니에요. 딱 맞는 거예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딱 슬림 핏이라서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 보자마자 정말 참 단정하고 깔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크림 컬러도 그렇고 블랙 컬러도 하는데 크림 컬러는 살짝 베이지 톤이 느껴지는 그런 크림 톤이에요.
음. 맞아요.
네.
되게 좀 따뜻한 온기를 담고 있는 크림 컬러고 제가 앞으로 살짝 갔었을 때 보였나 봐요.
음. 네.
우리 소연님께서 옷이 두 겹인가요 해주셨는데 요거 살짝 또 보여드리자면 두 겹 맞습니다.
네. 음.
이게 어떤 거냐면 요렇게, 요렇게 두 겹이라서 사실 움직일 때마다 이게 되게 미니멀한 코트거든요.
네.
버튼 컬러라든지 튀는 거 하나 없이 벨트로만 딱 포인트를 주는 라인인데 지금 목 뒤부터 이어지는 요 카라가 요 원단으로 탈착이 가능해요.
음. 네. 음.
요게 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예 카라리스로도 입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카라를 같이 착용했었을 때에는 탈착되는 요 원단이 요렇게 안쪽에 들어가고 밖에 나오고 하다 보니까 두 겹처럼 보여서 카라를 착용했었을 때에는 되게 미니멀한데 고급스러운 원단 두 개를 겹쳐놓은 듯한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시고 뺐었을 때에는 아예 카라리스로도 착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네. 음. 네. 맞아요. 이 코트가 보통 코트가 아니에요.
음, 맞아요.
이렇게 카라 살려서 조금 더 격식 있는 무드로 즐겨보시고, 어, 어떤 날에는 카라를 조금 제거하신 다음에, 어, 카라리스 무드로 가디건 같은 느낌으로도 연출하셔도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카라리스를 한번 빼서 보여드려 볼까요?
음. 그럴까요?
음.
네. 제가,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가방 들어드리고 요렇게 저희가 요거 하는 동안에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은 벨트 세트 구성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크림 컬러에는 골드 버클이 들어가고요.
음?
블랙 컬러에는 실버 버클이 들어가서 요걸 제가 보여드리고 있을게요.
네. 네.
네, 요렇게 벨트 세트입니다. 그래서 요 버클 모양도 한번 그냥 되게 군더더기 없이 미니멀하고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안 되는 정도의 슬림 벨트로 포인트가 되면서 요 블랙 컬러 선택하시면은 실버 버클이 갈 거고 제 크림 컬러 선택하시면은 골드 버클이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카라를 빼면 어떻게 되나요, 혜진님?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얼른 혜란님께 한번 부탁드려봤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다 됐나 봐요.
그냥 훅 제거하고 왔어요.
어.
그냥 요렇게 깔끔한, 어, <laughs> 네, 요렇게 제가 같이 제가 들겠습니다.
<laughs> 요거를 주셔야 돼. 응. 네.
어, 네.
어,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라 뺀 모습 살짝 가까이에서 한번 봐주세요.
네. 음, 요런 느낌으로.
어, 카라리스이고 여기에도 그대로 벨트를 해주셔도 예쁠 것 같거든요.
완전 다르죠? 맞아요.
음.
이렇게 요 위에다가 그냥 벨트도 오늘 같이 드리는 세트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여민 다음에, 어, 뒤에서 요렇게 자켓 네.
음. 음.
요렇게.
예쁘죠?
음.
이렇게 카라리스로도 하셔도 되고 지금 버튼이 요, 여기 하나, 양 사이드에 둘, 세 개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얘를 탈착이 가능한 원단이 하나가 더 있어서 얘를 넣었을 때는 이렇게 원단이 두 개인 것만 같은 느낌으로 카라 착용도 가능하시고 뺐었을 때에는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네. 요런 느낌. 어, 재밌어요. 요런 느낌들이.
음.
코디를 좀 재밌게 해보시고 자켓 코트를 요렇게 하나를 샀는데 두 개를 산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코트에서는 카라리스 코트 많이 없거든요.
네.
카라리스 자켓은 좀 있어도 카라리스 코트는 많이 없기 때문에 눈여겨봐 주시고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봄 시즌에는 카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같이 착용을 하시지만 어, 여름철에 내가 조금 더워 보일까 봐 걱정되신다면 딱 빼주셔서 되게 클린하게, 되게 깔끔하게, 되게 심플하게 이렇게도 좀 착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네. 음. 음. 네. 시원하게. 네, 여기다가 카라 느낌 살리려면 그냥 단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낀 다음에 바로 연출하시면 되거든요.
음.
되게 처음 보는 코트예요.
맞아요. 이런 건 진짜 본 적이 없었고 진짜 잘 만들었다라는, 즉 그래서 제가 처음 소개 드릴 때부터 이건 진짜 웰메이드 코트입니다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런 포인트들에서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네. 아, 네.
이 제품도 제가 좀 가까이에서 디테일을 보여드릴 건데 혜란님 워킹 만나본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렇게 카라가 없이 카라리스로 즐겨보시는 것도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오늘 보여드리는 벨트 세트 코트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좋습니다. 제가 좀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벨트 세트 코트 자켓의 J 그리고 이칠이육 번의 제품명으로 검색도 가능하시고요. 크림과 블랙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slim fit이라는 거 안내드리면서 오늘 가격 이십칠만 구천 원에 라이브 시작과 동시에 구십 분 동안만 열어드리는 가격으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착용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사진 속의 모델분들도 블랙을 착용해 주셨고 또 저는 크림 컬러 착용했습니다. 블랙 스몰 사이즈 두 장 정도 저희가 현재 바로 발송 가능한 게 그렇게 있고, 어, 요 크림은 그래도 한 여섯 장 있는 것 같아요. 스몰은. 그리고 미디움도 진짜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빠, 빠르게 좀 들어오셔야, 어, 가능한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고, 그 다음 주문서부터는 아마 조금, 어, 다음 주 정도로 배송이 걸릴 거라는 것까지 말씀드릴게요. 요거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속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핏의 코트예요. 어, 카라에다가 따로 버튼 여밈 없이 벨트가 세트로 가는 구성, 벨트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얇은 슬림한 벨트에다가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클린한 벨트 버클로 포인트가 되는 라인입니다. 그러면서 숄더에 패드 있으나 그렇게 두껍지가 않은 일 센티미터 미만의 패드로 적당하게 잡아주면서 와이드하지가 않은 슬림 핏이라는 거. 그래서 반 걸치셨다면 저는 미디움 가시는 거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따로 별도의 여밈 없이 아까 카라가, 카라가 탈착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카라 탈착했었을 때에는 여기가 아예 제거가 되는 거다 보니까 카라리스로도 착용 가능한 라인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어, 요거 벨트 안 한 느낌 보여드릴게요. 벨트 안 한 느낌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따로 버튼이 없는 오픈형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벨트를 사실 드리는 거긴 한데 안 해도 예쁘기는 합니다. 그리고 요게 카라가 탈부착되는 라인이라서 요게 뗐었을 때 여기 버튼 있거든요. 요걸 뗐었을 때 느낌도 좀 다르실 거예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원하시면 크림도 한번 떼드려요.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아까 블랙으로 보여드려서 살짝 스킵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음, 옷 좀 살라고 했더니 어찌나 일들이 밀려오는지 겨우 구매하고 왔어요 해주셨는데, 아, 우리 진짜 클릭해서 옷 살 시간도 없이 바쁘신 나날인가 봐. 그죠? 또 근데 어, 할 일이 없는 것보다 일이 많은 거는 또 좋은 거니까 <laughs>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쇼핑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혹시나 탈착한 거 보고 싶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뒤쪽에 슬릿 요렇게 있다라는 것까지, 그리고 소매단에 슬릿도 함께 또 들어가 있습니다. 원단이 되게 얇고 되게 찰랄해요. 시원한 원단이에요. 어, 그래서 아마 관리도 딱히 어렵지 않으실 거고, 뭐 실크나 이런 게 아니니까. 근데 뭐 실크보다 살짝 도톰하게 들어가면서 촤르르 흘러내리는 느낌입니다. DINT 라방 볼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해주셨어요. 요거 진짜 입으실 때 요, 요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탈착되는 부분 때문에 나오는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버튼 하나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인데 요렇게 겹겹이 됐었을 때 이 느낌은, 이 느낌은 너무 잘 만들어진 옷. 또 고급스럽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벨트 하셨을 때 더 예쁜 거는 맞다. <laughs> 그래서 벨트 다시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요렇게 자켓에 버튼이 따로 없기 때문에 요렇게 딱 이렇게 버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련돼 보인다고 또 예쁜 댓글 남겨주셨네요. 저희가 진짜 DINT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어, 우리 게릿 DINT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어떤 착장들을 좋아할까 고민하면서 항상 라이브를 준비하는데, 제가 요거 사진 딱 올라오자마자 아, 이 옷은 꼭 라이브에서 소개드리고 싶다, 엠디님한테 내가 말씀드려야지, 얘기해야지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딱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좀 빠르게 구매하셔가지고 어, 딱 한여름 되기 직전까지 그래도 추울 때 살짝 살짝 걸치시는 자켓으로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어, 블랙 컬러가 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방까지 들어주니까 진짜 멋스러운 출근 룩 이런 느낌 괜찮고, 어, 종종 키장녀 디자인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저희 가끔 미니 기장 이런 거 할 때 금맘님이 안 들어오셨던 것 같은데 꼭 들어오세요.
어, 네. <laughs>
아시겠죠? 저희가 그 알림 설정 해두셨죠? DINT 알림 받는 거 캐톡 그거 설정해주세요.
네.
저희가 오늘 키장녀 데이다라고 하면 약간 미니 기장 이런 식으로 푸시 다 메시지 보내드리거든요.
음.
꼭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되고요. 미니 나오면 꼭 산다고. 그러니까 귀하니까, 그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네 벌, 어, 커리어 우먼.